서요. 주의 성령이 임하셨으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오늘 주의 성령이 우리 안에, 이 예배 안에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먼저 말씀을 좀 나누기 전에요, 제사십팔 회 세계 선교대회를 하나님의 은혜 안에 또 하나님의 축복 안에 인도하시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아, 크고 놀라운 은혜 안에서 마칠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영광과 감사의 박수 한번 힘차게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이번 사십팔 회 세계 선교대회 주제가 무엇이었는지 혹시 아십니까? 선교대회가 있는 줄은 알았는데 가끔씩 포스터는 보았는데 주제가 뭐냐면 예, 엔데믹 다시 부는 성령의 바람이란 주제로 선교대회를 마쳤습니다. 당자님께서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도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이겼듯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엔데믹 속에서도 성령의 바람이 다시 우리 교회에, 우리 선교사님들과 선교지 가운데 강력하게 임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또 그렇게 역사가 되어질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다시 성령의 바람으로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만이 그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능력만이 그것을 가능하게 이루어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엔 예수님께서 공생애 전에 회당에 들어가셔서 메시아의 예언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는 이사야 사십, 아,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을 읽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케 합니다. 그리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기 위함입니다. 라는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그 말씀을 다 읽으신 다음에 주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한 번 더 합니다. 오늘 이 글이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 글이 예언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이때 그들에게 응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이 예배 안에 오늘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동일하게 주님에게 임하였던 그 능력과 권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복음을 전하셨고, 성령이 임하셨기 때문에 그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셨고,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은혜의 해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성령님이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이 원하기는 이 예배 안에서 함께하는 모든 한 분 한 분에게도 주님에게 임하였던 성령의 능력이, 주님에게 역사하셨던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부어주시길 원하시고 오늘도 부어주시고 우리의 인생 속에 놀라운 역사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성령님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어떤 역사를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위로부터 능력이 임하여집니다. 우리 예배 안에 위로부터, 우리 자신에게가 아니라 위로부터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입혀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루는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리아가 깜짝 놀라서 이야기합니다. 아니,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 아들을 낳을 수 있습니까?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라고 물을 때 가브리엘 천사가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실 것이다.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야, 너는 잉태할 수 없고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연약한 그리고 처녀의 몸이다. 그런데 그것이 가능할 수 있는 이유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을 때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되어지고 너로 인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고 그 아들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주님, 나는 안 됩니다. 나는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아니, 성령이 네게 임하시면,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면 불가능한 것이 가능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지만 안 되는 것이 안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이 예수님께 임하셨어요. 그 성령이 예수님께 임하셔서 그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다니사 그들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모든 약한 것과 모든 병과 모든 질병들을 치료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성령님이 예수님께 임하셨기 때문에. 그 성령님이 어떤 성령님이십니까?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예수님께 임하셨을 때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고 마귀를 예수 이름으로 내어 쫓으셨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셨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삶을 보며 살아왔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삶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았어요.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치료하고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봅니다. 나사로를 나사로야 나오라라는 말씀 한마디로 죽은 지 나흘 되어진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깨닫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실 수 있었던 이유, 예수님께서 그런 기적과 능력을 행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나사렛 예수에게 하나님께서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셨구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 주님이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셨고 마귀에게 눌린 자를 자유케 하셨고 모든 연약한 자들을 치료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셨다는 사실을 베드로는 보았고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간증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고맙고 감사합나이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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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의 모든 것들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그 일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오 그리스도 이름만이 영광 받아 주옵소서. 찬양 받아 주옵소서.
그 예수님이 제자들과 헤어지기 전에 예수님의 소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높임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능력이 나타납니다. 큰 부흥 역사 일어납니다.
제자들에게 무언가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대화동이 다 주의 복음으로 변화됩니다.
집도 아니고 물질도 아니고 그들이 원하는 여러 가지 상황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제자에게 꼭 한 가지를 물려주고 싶었어요.
삼만 육천오백 명이 다 주 앞에 돌아옵니다. 고양시 백팔만이 주 앞에 돌아옵니다. 파주시 칠십칠만이 돌아옵니다.
그것이 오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김포시 사십삼만이 주 앞에 돌아옵니다. 인천시 이백구십오만이 주 앞에 돌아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서울 천만이 주 앞에 돌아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나이다. 개성시 백만이 주 앞에 돌아옵니다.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가 설립되게 하시고 주 앞에 영광 드리게 하시고 북한 복음에 전력 질주하게 하시고 주의 오시기를 준비하는 귀한 역사 일어나게 도와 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삶을 사시면서 제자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임합니다.
그것이 바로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지는 것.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것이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사도행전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감사하나이다. 그리스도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예수님으로 축복기도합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그것, 그것은 성령의 능력이고 성령의 권능이 임하면 권능으로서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성령의 역사가 사도행전의 이 장 가운데 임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에게 그 성령의 능력이 임합니다. 예수님에게 임하였던 그 능력, 마리아에게 임하였던 그 능력이 비겁했던 베드로에게, 계집아이 말 한마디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 베드로가 성령의 권능을 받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치료하게 되고, 믿음으로 선포할 때 기적과 능력이, 그리고 삼천 명과 오천 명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일이 일어났을까요? 주님이 약속하신 위로부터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베드로에게 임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도 사울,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난 이후에 아나니아로부터 안수를 받고 성령의 충만을 받습니다. 그 성령의 충만을 받은 이 사울, 바울의 모습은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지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예수님 핍박했던 사울입니다. 예수님 인정하지 않았던 사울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아나니아로부터 안수받고 성령 받고 그가 권능을 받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이 그에게 성령의 권능을 주시사 그로 인하여 손수건, 그로 인하여 앞치마를 가져다가 질병든 자에게 올려놓으니까 질병이 치료된 줄로 믿습니다. 악귀가 떠나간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나요? 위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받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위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는 그러한 기도의 제목이 되어지고, 그 성령의 능력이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스가랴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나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한번 고백합니다. 힘으로도 능으로도 되지 않지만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믿으십니까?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는 거예요. 그 영으로 되어질 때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묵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고 질병이 치료되고 오늘 성령의 능력으로 힘입는 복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번에 선교국장을 맡고 있다 보니까요, 선교사님들이 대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늘 이렇게 사회 보면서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가까이서 들었어요. 근데 그 선교사님들의 간증이 너무나 은혜가 되는데 제 마음속에 들어왔던 또 하나의 은혜는 뭐였느냐면, 선교사님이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서 선교사로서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맨 처음에 말이 잘 통하지 않잖아요. 언어를 배우고 말을 배워가면서 그들의 문화와 환경 가운데 접하면서 많은 어렵고 힘든 상황을 겪는 거예요. 예수 믿으라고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그 말을 잘 배우지 못하고 아직 익숙치 않은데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하나님 전으로 나오는 일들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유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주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기름 부어 주시사 말이 통하지 않지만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들에게 묻고 있는 귀신이 떠나가더라. 질병이 치료되더라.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더라. 말은 통하지 않아요. 환경이 어려워요. 여러 가지 상황은 힘들고 어려워요. 그런데 선교사로서 하나님이 보내셨으니까 성령의 은혜를 갈망하면서 기도하면서 명령할 때 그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오늘 그 역사와 능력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한 단어가 떠오른 적이 있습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 이 찬스라는 단어입니다. 한동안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이슈가 났던 거 있죠. 아빠 찬스, 엄마 찬스. 자기에게는 없는 한계, 자기에게는 없는 그런 능력인데 아빠의 찬스를 통해서 엄마 찬스로 인하여 부정 입학하고 때로는 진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많은 일들의 이슈가 됐던 일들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근데 제 마음속에 주신 은혜가 뭐였냐면, 그래, 아빠 찬스, 엄마 찬스를 쓰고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많은 어려움을 야기하고 있는 그 엄마, 아빠, 지인의 찬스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 찬스. 할렐루야. 한번 따라 고백할까요? 성령 찬스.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는데, 우리에게 능력으로 채워주시는데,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데 우리가 성령 찬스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찬스를 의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방법으로 해결해 나갈 때. 그런데 놀라운 것은 성령의 찬스를 구하고 그 은혜를 고백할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없는 성령의 권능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는 없는데 성령님께는 있더라는 거예요.
세상과 환경과 문제를 돌파할 수 있는, 문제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나는 없는데 성령님은 있으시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성령 찬스를 쓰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느냐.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배를 통해서 성령 찬스, 성령의 능력, 위로부터 부음바 되어지는 내 한계를 돌파할 수 있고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이길 수 있는 성령의 권능, 그 능력이 오늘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안에서부터 생수의 강물이 흘러넘치는 겁니다. 한번 따라 고백합니다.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믿으시면 아멘. 예, 예수님께서 하루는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초막절, 명절 마지막 날에 이렇게 서서 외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라고 말합니다. 와서 마시면 그 배에서 생수